이번엔 팩트체크 세 번째입니다. 자녀가 대출을 받고 부모가 그 대출금을 대신 상환해주면 세금 없이 증여가 가능하다. 이렇게 또 얘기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언론 보도 내용 한번 볼까요? 돈을 갚을 능력이 없는 자녀가 부모님의 재산을 담보로, 예를 들어서 부모님 아파트를 담보로 은행에서 대출을 받고 부모가 대신 그 대출을 갚아준다면 자녀는 본인이 갚아야 될 거를 부모님이 갚아줬기 때문에 채무 면제에 따른 증여세를 납부해야 되죠. 근데 이때 자녀가 돈이 없어요. 세금을 납부할, 증여세를 납부할 돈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그 채무를 어머니가 갚아줬기 때문에 이 채무 면제에 따른 증여세는 연대 납세 의무가 없기 때문에 부모도 증여세를 낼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제 많이 이제 보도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형식상 거래를 보면 이렇죠. 부모님이 담보를 제공합니다. 자녀가 대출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다 썼어요. 그리고 나서 어머니가 이제 담보 대출을 갚아줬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자녀가 갚아야 될 은행 대출금을 채무를 상환해 준 거가 되겠죠. 근데 일부 언론에서는 이 채무 변제로 인한 그 이익은 연대납세 의무가 없기 때문에 어머니한테 어머니가 갚아준다 할지라도 증여세 없다라고 했는데 과세관청에서는 그렇게 보고 있지 않다는 거죠. 과세관청에서 보는 실질적인 거래 흐름은 이렇습니다. 부모님이 부모님의 아파트를 담보로 해서 대출을 받습니다. 그 돈을 현금으로 증여한 걸로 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채무 면제에 따른 증여세가 아닌 현금을 증여한 결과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부모님의 본인의 대출을 상환한다. 그럼 결국 뭐만 남죠? 현금 증여 부분이 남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언론 보도 자료는 사실과 다르다라는 내용입니다. 관련된 법령 및 해석 사례 한번 볼까요? 우리가 이제 증여를 받습니다. 현금을 증여받건 아니면 부동산을 이렇게 증여받습니다. 증여세는 누가 내죠? 주는 사람이 내는 게 아니고 받는 사람이 내죠. 즉 수증인이 이렇게 냅니다. 근데 그 수증인이 증여세를 안 내요. 그럼 어떻게 되죠? 국가 입장에서는 증여세를 걷어들일 수 있는 기회가 박탈당하겠네요. 그래서 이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서는 어떤 규정이 있냐면, 만약 자녀가 증여세를 못 내면은 이 부동산 또 현금을 준 증여자, 즉 부모님이 연대해서 납세 의무가 있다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수증자가 증여세를 납부할 능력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로서 강제징수를 하여도 증여세에 대한 조세 채권을 확보하기 어려운 경우, 또는 수증자가 비거주자인 경우, 이때는 연대 납세 의무가 있거든요. 그럼 이런 경우에는 자녀가 증여세를 못 내더라도 그럼 증여자한테 이제 증여세를 부과하겠죠? 그런 경우에도 보통은 이 연대 납세 의무가 없으면 어떻게 되겠죠? 그거를 갚아주면은, 증여세를 대신 내주면은 재증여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데, 수증자가 비거주자이거나 아니면 수증자가 증여세를 납부할 능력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로서 강제징수를 해도 증여세에 대한 조세 채권을 확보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이때는 증여자가 대신 납부해줘도 그 납부해준 거에 대한 증여 문제는 발생하지 않는다. 그래서 많이들 국외 이제 자녀가 있는 경우에 예를 들어서 아파트를 증여합니다. 아니면은 현금을 증여를 해요. 그러면 당연히 비거주자, 국외에 살고 있는 자녀가 증여세를 내야 되는데 수증자가 비거주자잖아요. 그러면 수증자가 세금을 안 낼 수 있죠. 그러면 누구한테 연대납세 의무가 있냐면 증여자한테 갑니다. 그래서 증여자가 그 세금을 내주더라도 이 내준 금액에 대해서는 재증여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혹자들은 요거를 이제 어떤 절세 플랜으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면 만약 증여받는 사람이 국내에 거주하고 있다, 자녀가 국내에 거주하고 있다. 그러면 요 증여세 낼 금액을 또 증여하면은 또 증여세가 또 붙거든요. 근데 비거주자는 증여자가 대신 납부해줘도 재증여 문제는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요걸 좀 절세 측면에서 활용하는 분들도 있긴 있는데 일단 법에서는 하자가 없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채무 면제 등에 따른 증여 한번 볼까요? 채권자로부터 채무를 면제받거나 제3자로부터 채무의 인수 또는 변제를 받는 경우에는 그 면제 또는 변제를 받은 날을 증여일로 해서 그 면제 등에 대한 이익에 대해서 증여재산가액으로 본다라고 이런 법령 규정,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해석 사례 등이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